안녕하세요. 터키 이스탄불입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터키도 예외가 아닙니다. 확진자가 한 달 전 십만 명을 넘었고 지금도 하루 평균 천여 명이 새롭게 추가되고 있습니다. 한국처럼 세밀하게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없어서 무조건적인 봉쇄령으로 주말은 물론이고 쉬는 날이 생길 때마다 외출 금지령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최소한의 경제활동만 하고 있습니다. 터키를 보면 코로나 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 날이 올까 우려스럽습니다. 터키의 경제도 어렵습니다. 터키의 환율이 급등하고 기업들의 도산 소식이 들려옵니다. 터키는, 터키 뉴스에는 구제금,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신청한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터키 경제의 주축인 관광산업의 붕괴로 더욱 악화되는 분위기입니다. 이와 더불어 동양 사람들에 대한 혐오 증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터키 살면서 동양인이어서 어려움을 겪는 일이 처음이라 당혹스럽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터키 사는 시리아 사람, 시리아 난민들의 삶과는 비교할 수조차 없을 것 같습니다. 터키에는 삼백만이 넘는 시리아 난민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삶은 더욱 어렵습니다. 코로나 이전부터도 터키 서민들은 시리아 난민들을 탐탁치 않게 생각해 했습니다. 갑작스레 몰려온 난민들과 더불어 터키 서민층들의 주거와 일자리가 더욱 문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주변 서민들의 일자리가 값싼 노동력인 시리아 사람과의 경쟁으로 터키의 가난한 사람일수록 시리아 난민과 일상에서 부딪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가난한 터키 주거지역에 시리아 난민들로 인해 집값이 폭등해 갈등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사태 전에도 시리아 사람들에 대한 혐오가 심심찮게 들려왔었습니다. 지금처럼 터키인들도 살기 힘든 시대에는 더욱더 냉대를 받고 있습니다. 시리아 땅에서는 여전히 전쟁으로 죽어가고 난민들의 삶은 고달파지지만 더 이상 세상의 뉴스거리조차 되지 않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환영받지 못하는 그들을 누군가 도와야 된다면 당연히 기독교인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유럽과 터키의 천덕꾸러기 신세인 그들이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그들이 고난받고 있고 죽어가고 고달픈 삶을 살고 있는 이 시대의 가장 큰 약자입니다.
예수님이 이 시대에 오신다면 당연히 그들과 함께 할 거라 믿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기독교인으로서 사명감이 생깁니다. 수백만 난민들을 책임질 순 없지만 오십 가정이라도 관심을 가지자는 생각으로 살고 있습니다. 몇백만 난민 중 오십여 명 돕는, 돕는다고 세상이 변할 것 같진 않지만 예수님조차 열두 명에게 집중했듯이 오십 가정을 돕는다면 나머지는 주님께서 일하실 거라 믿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난민들에게 터키어를 가르치고 유치원 교육, 큰아이들에게는 수학과 영어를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물질보다는 교육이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재 모든 사역은 멈추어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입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게 힘들어서 쉬고 싶을 때도 있었는데 막상 쉬니 아이들이 보고 싶습니다. 삼 개월째 만날 수 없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다가 들리는 소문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들렸고 그들을 그냥 놔둘 수 없어 평소에는 잘하지 않는 긴급 구호를 해야 했습니다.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들의 경제적 어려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지혜롭게 도와줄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시고요. 그들이 내적인 부분들에 또 상처가 많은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뭔가를 하고 싶은데 코로나로 인해 개인적 어려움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이 상황이 답답하긴 합니다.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주님을 기대합니다. 내 의지와 의로는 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닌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잠잠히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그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오로지 주님께서 이 상황들을 쓰시고 변화시키시기를 기도합니다.